삼각형 ABC의 O는 외심이다. 외심이기 때문에 외접원의 반지름으로 요 길이가 모두 같고 이 삼각형 3개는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이때 AOB와 BOC, COA 요 각도죠. 요 세 개의 각도가 3대 4대 5일 때 이 세 개의 각도의 합이 360도이기 때문에 360을 다 더해서 12로 나누게 되면 30도가 됩니다. 30도인데 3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90도가 되고 30도인데 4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120도, 여기는 5개이기 때문에 150도가 돼서 이걸 다 더하면 360도가 되죠. 이때 물어본 거는 BAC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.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90도면은 밑각이 45도, 150도이기 때문에 밑각이 15도. 둘이 더하게 되면 60도가 돼야 됩니다.